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다음은 팔 번 상대 앞으로 들어가기 내지는 따라가기 스텝을 한번 기초서부터 나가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일 번 상대 앞으로 따라가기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 초급 두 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 앞으로 따라가기예요. 레이디 리드 하시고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 덮는 손 만들어서 여성과 같은 줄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왼손 돌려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 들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방향 바꿔서 해볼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이 번 상대 앞으로 들어가 어깨 찍고 right turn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초급 일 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사박사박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에 이쪽 보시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방향 바꿔서요. 셋, 넷, 왼발, 다섯, 여섯, 하나, 둘. 초급 일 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손 당기신 다음에요, 왼발 나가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왼손 right turn 시켜주면서 초급 일 번 하나, 둘. 여성 어깨 찍고요. 그 다음에 머리 보고 덮는 손. 이때 손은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이런 손 잡으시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잡으시고 덮는 손 잡으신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오른손은 여성의 손날을 잡고 왼손은 손바닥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방향 바꿔서요. 여성 머리 보고 건너가서 얼굴 보고 어깨 보고 나올 때 머리 보고, 그 다음에 덮는 손으로 해서 여성 잡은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할 때 요 손은 귀 옆에 있어야 돼요. 손바닥 여기 대고 요 손은 앞으로 준 다음에 셋, 넷, 하나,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깨 보고 나올 때 머리 보고 덮는 손으로 머리 보고 손 보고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 삼 번 상대 앞으로 들어가 허리 세우고 돌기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초급 일 번 다섯, 여섯, 하나, 둘. 사박사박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의 이쪽 방향 보시고요. 여덟 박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이쪽 방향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사선으로 다섯, 여섯, 하나, 둘. 초급 일 번 사박사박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십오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팔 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 열중쉬어 시키고 나올 때 세운 다음에 요각에 쓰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방향 바꿔서 머리 보고 여자 얼굴 보고 사박사박 열중쉬어 시킨 다음에 나올 때 머리 보고 세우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